회사에 출근하는 일이 죽도록 괴로웠던 적이 있나요? 이천십육 년에 제가 그랬어요. 교대 근무 때 오전 교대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이었어요. 전날 오후 다섯 시에 출근해 밤을 새운 야근자가 정시에 퇴근하려면 일곱 시 이십 분까지는 상암동 사옥으로 가야 해요. 그 시간에 맞춰 출근하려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는 집을 나서서 전철을 타야 합니다. 저와 맞교대하는 야근자는 피디 수첩의 한학수 피디였어요. 드라마 피디와 시사 피디에게 그곳은 유배지나 다름없었어요. 가뜩이나 출근하기도 싫은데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정말 미치겠더군요. 고민을 했어요. 이토록 괴로운 출근을 조금이라도 즐겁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회사 출근하기가 힘들다면 적어도 출근하는 과정이라도 즐겁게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철에서 좋아하는 책도 읽고 했는데요. 독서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한계가 있더군요. 책을 읽다가도 문득 문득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괴로울 땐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합니다. 평소 자전거 타기를 즐기니 출근도 자전거로 하고 싶었어요. 마침 집 근처에 양재천 자전거길이 있고 한강 자전거길을 따라가면 상암 엠비씨 사옥으로 가는 홍제천으로 이어지거든요. 집에서 나와 회사까지 자전거 도로만 한 시간 반 가까이 달립니다. 안전한 자전거 도로를 달려 출근할 수 있어요. 한강 자전거길을 달리다 보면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봄이면 길을 따라 색색의 꽃이 피고, 여름이면 한강 수영장이 개장하고, 가을이면 갈대가 우거집니다. 독서, 여행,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면 제가 좋아하는 세 가지 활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휴대전화로 오디오북을 들으며 독서를 하고, 사시사철 풍광이 변하는 한강변의 자전거 여행을 즐기며 그 자체로 매일 꾸준한 운동이 되죠. 쓸데없는 고민을 없애는 데에도 자전거 타기가 좋은 처방입니다. 자전거는 속력이 줄면 넘어집니다. 꾸준히 페달을 밟아야 넘어지지 않아요. 자전거는 바퀴가 작은 탓에 조그만 턱에 걸려도 넘어지고 자갈을 밟아도 흔들립니다. 한눈 팔거나 딴 생각을 할 틈이 없어요.
매일 한강을 달리며 호연지기를 충전한 탓일까요? 하루는 회사에 가서 그만 큰 소리로 아, 사장님 좀 나가셨으면 좋겠다 하고 떠들어버렸어요. 주위에 불손한 동료가 많은 탓인지 네가 그러니까 속은 좀 시원하다고들 그러더군요. 사장님 탓에 드라마국에서 쫓겨난 제 속도 좀 풀렸어요. 출근하면 하루에 한 번씩 큰 소리로 사장님 퇴진 구호를 외쳤죠. 이천십칠 년 유월 십삼일 저녁 인사부에서 전화가 왔어요. 자택 대기 발령이 떨어졌으니 내일부터 당분간 회사에 나오지 말라고 하더군요. 다음 날 아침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어요. 평소라면 다섯 시 오십 분에 자전거를 타고 집을 나서서 오전 일곱 시 반까지 출근해 야간조와 교대를 합니다. 그런데 막상 회사에서 오지 말라니 멍해집니다. 이럴 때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보내면 위험합니다. 사람은 한가할 때 오만 생각이 들게 돼 있거든요. 아, 그냥 참을 걸 그랬나? 그때 부장이 왔을 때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어야 했나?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봅니다.